신풍제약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나 제약바이오주들은 그 이슈, 모멘텀이 있을 때 강하게 상승을 하는데요. 오늘 24%까지 상승을 했다가 지금 17%대 오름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지금 팔까 고민 중이실 것 같고, 아 이거 잠깐 들어갈까 하시는 분도 계시면서 또 윗꼬리에서 아유, 너무 잘못 매수했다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거든요. 자, 어떻게 보시나요, 대표님?
딱 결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지금 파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일단 신풍제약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지만 제약바이오주의 꿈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특히 FDA, 미국의 FDA 얘기만 나오면은 일단 못 먹어도 고 이런 식으로 해서 한번 강하게 탄력을 받는 현상들이 많이 나오는데, 지난번 몇 번에서도 뭐 녹십자 셀이라든가 이런 종목들에서도 한번 확인이 됐었고 그런 변화를 그대로 이어지는 흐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그런 차원에서 이번에 나왔던 이제 말라리아 치료제 관련돼서 FDA 승인을 받았던 부분들 같은 경우는 일단 아무래도 어떤 기대감은 상당히 높습니다. 높은 부분들과 앞으로의 변화 가능성, 특히 신풍제약이 그동안 말라리아 치료제 관련돼서 아프리카나 아니면은 어떤 그 원조를 바라는 국가 쪽에 어떻게 보면은 계속 공급을 했었던 사실이 있었기 때문에 그와 관련돼서 어떻게 보면 약간 대의적인 차원에서도 FDA가 좀 승인한 게 아닐까로 추정을 하고 있는데, 그런 말 그대로 이를 통해서 나올 수 있는 부분들, 특히 세금 감면이나 세금 감면부터 여러 가지 혜택 등에 대한 변화는 들어올 텐데, 그러면 실적이 과연 이 회사가 어떻게 변할 것이냐, 이 부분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겠죠. 특히 지금 같은 경우는 단순하게 뉴스가 나오면서 나올 수 있는 여러 가지 브랜드 이미지나 아니면은 이 정도로 우리 회사는 FDA 승인을 받을 정도까지 탄탄하다, 이런 어떤 프리미엄을 빼고는 중요한 부분들은 실적이 반영이 돼야 된다고 봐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올해 실적 흐름들을 봤었을 때 영업이익이 한 100억대, 순이익이 한 50억대로 추정이 되고 있는 상황들인데, 물론 더 나왔으면 좋겠습니다만, 근데 그 정도의 흐름들로 추정하고 있는 상황 쪽에서 시가총액이 벌써 5,500억까지 들어갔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보통 계산하는 PER을 계산하게 되면 100배가 넘네요. 네, 이런 수준이라고 하게 되면 주가가 아무래도 여러 가지 흐름상을 먼저 기대감이 충분히 반영됐다라는 관점적으로 바라봐야 될 것 같고요. 그런 차원에서 봤었을 때 매매에 관련된 쪽의 팁만 본다고 한다면 일단 10,000원대에서 한 10,500원대 정도까지 오늘 고점대 부근을 다시 한번 시도하는 영역까지 들어온다라고 하게 되면 쫓아가는 것보다는 파시는 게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이런 여파 때문에 다시 한번 한 9,500원대에서 9,000원대 사이 정도까지 다시 진입한다라고 하게 되면 저희가 좋아하는 게 있죠. 단타, 짧은 매매라고 하게 되면 오히려 그 정도 부근에서 들어갔다가 다시 10,000원대 근접해서 팔고 나오는 그런 어떤 짧은 전략은 유효할 수는 있겠는데, 일단 지금 같은 차원에서의 대응 전략은 아무래도 단기적으로 기대감이 많이 받았다, 이런 관점 쪽에 대응하시는 게 더 좋겠다, 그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